자, 다음 중 옳은 거. 사순, 사는 소수이다 라고 했는데 소수는 약수가 두 개인 수니까 사의 약수 일, 이, 사지. 그럼 사는 소수가 아니네. 자, 소수는 모두 홀수인가 라고 했는데 소수는 이부터 시작하지. 이, 삼, 오, 칠, 십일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 대부분 다 홀수인데 이만 짝수란 말이야. 그래서 가장 작은 소수도 이. 그래서 이 번도 틀렸어. 일은 합성수이다. 일은 소수도 합성수다 아니라고 얘기를 했고, 그 다음에 어떤 수는 언제나 자기 자신의 약수가 된다. 어떤 수는 언제, 언제나 자기 자신의 약수가 된다. 약수는 나누어 떨어지는 수니까 이 말은 맞는 말이란 말이야. 자, 오십에 가장 가까운 소수는 사십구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사십구는, 사십구는 일, 칠, 사십구지? 그래서 사십구는 소수가 아니지. 오십에 가장 가까운 소수는 사십칠이야. 그래서 오 번도 틀렸어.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는 거야.